간 미가서 삼 장 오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은 사이비 선지자, 곧 거짓 선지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사이비란 비슷해 보이지만 실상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진리 같으면서도 진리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옛날 선지자 가운데도 참 선지자가 아닌 사이비 선지자, 곧 거짓 선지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이비 선지자는 그 옛날뿐만 아니라 어느 시대나 다 있었습니다. 초대교회의 가장 큰 문제 가운데 하나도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오늘날처럼 신구약 성경의 정경이 없었고 삼위일체 등 올바른 교리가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되심을 부인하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소위 이단의 가르침이나 또 그 밖에 여러 가지 다른 복음을 외치는 그런들이 난무하여 기독교를 송두리째 흔들어 버렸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가 자신임을 내세우고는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통일교, 신천지, 구원파, 하나님의 교회, 타작마당 등 사이비 기독교, 사이비 거짓 선지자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십사일자 조선일보 이십육 면의 전체에 이제 온 천하는 잠잠하라고 하는 은혜롭교회 광고가 전면에 실려 있었습니다. 아주 그럴듯한 말씀 같아 저도 쭉 계속해서 읽어보니까 아주 정말 쫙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성경에서, 성경으로. 근데 가다가 삐끗, 가다가 삐끗하면서 끝에 가서는 결국은 우리 교회만이 구원이 있다. 아, 이게 아니 그럼 온 세계 교회가 다, 교인들이 다 은혜로 교회만 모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에게 선교사를 배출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예수를 믿도록 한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그런 그 교회들은 어쩔 것이며 그 밖에 많은 교회 나가는 성도들은 다 지옥 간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런데도 이런 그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이 있는 곳에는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여들고 있으니 참 그 영적인 일이란 우리의 사람의 생각으로는 알 수 없는 일 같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은 본문에 기록된 미가 선지자가 밝힌 사이비 선지자, 곧 거짓, 거짓 선지자의 표징은 무엇일까요? 본문을 통해서 밝히 깨닫고 오늘날의 혼탁한 영적 세계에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 마음에 드는 자들에게 평강을 예언하고 외친다는 것입니다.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자기를 잘 선대하고 이제 대접을 잘 해주는 자들에게는 복된 예언을 선포해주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유익을 주는 자들에게는 그들이 어떤 사람이든 평강을 외치는 것이 그들의 속성입니다. 재물과 권력과 명예를 얻는 일이라면 그가 어떤 사람이든 복을 빌어주고 거짓 예언을 해줍니다. 그러기에 본문 오 절에 보면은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여기 이해가 아니라 이것에 뭐 이런 그런 것이 아니라 이빨을 가지고 이빨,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친다 그랬습니다. 예, 먹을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먹을 것이 있으면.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이 사이비 선지자들이요 거짓 선지자들인데, 그들은 예나 지금이나 다 평강을 외치고 그들에게 복이 있으라고 이렇게 예언하고 외친다는 것입니다. 평강이란 아무 걱정이나 탈이 없이 무사히 잘 지내는 것을 말하는데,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은 이에 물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누구든지 이 입에 맞는 재물만 갖다 주면은 평강이 있으리라, 복이 있으리라 예언해 준다는 것입니다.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아 마땅한 사람들인데도 재물을 받아먹었기 때문에 거짓 예언을, 이 거짓 그런 복음은 이 평강을 외친다는 거예요. 선지자의 입에 재물재갈이 물리기 시작하면은 그 입에서 아첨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이란 언젠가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거짓은 임시요, 가면이요, 술책이요, 기만이기 때문에 때가 이르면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역대하 십팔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왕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당시 그 유다왕, 이스라엘 왕과 유다왕은 어떤 왕들이냐 하면은 솔로몬 왕 이후에 이 여로보암 시대에 우리 한국이 남북으로 갈라져서 북한은 북조선, 남한은 이 한국을 이루듯이 이 이스라엘이 북쪽은 북이스라엘, 그리고 남쪽은 남유다 이 갈라졌어요. 그런데 마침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이 남쪽에 있는 유다 왕 여호사밧과 같이 동맹을 해서 아람이라는 나라를 치고 갈 때에 시드기야를 비롯한 모든 거짓 선지자들은 아첨하여 말하기를 하나같이 동맹한 그런 그 이스라엘과 이 유다가 반드시 이길 것이라고 듣기 좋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저자인 미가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사방에 흩어지리라 그랬습니다. 이와 같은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들은 아합 왕이 기분이 좋았겠어요? 나빴겠어요? 아니, 목자 없는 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방으로 흩어지리라 했으니 질 것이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지금. 그 기분이 얼마나 나빴겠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노했는지 대노하여 크게 노하여 가지고 그냥 막 미가야 선지자를 예쁘게 보지 아니고 미웁게 보고, 시드기야는 미가야의 뺨따구를 때려치고 여호와의 신이 언제 네게 그렇게 가르치더냐 하면서 압박을 했습니다. 크게 노한 아합 왕은 그냥 노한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미가 선지자를 옥에 가두고 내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다시 너를 보겠노라. 승리하고 돌아와서 너를 보겠노라 하는 이야기는 그때 가만두지 않겠다는 엄포예요 지금. 어, 그랬습니다. 근데 아니 아합 왕은 승리하고 돌아오기는커녕 적진에서 그만 싸우다가 전사하고 다시 보리라 하던 미가 선지자를 영영 보지 못했습니다. 미가 선지자 시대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번번했던 것입니다. 유다의 우상숭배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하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거짓 선지자들은 평강의 메시지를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그렇게를 급급하기 시작했습니다. 타락한 백성들은 자기들의 죄악을 이제 눈 감아주고 도리어 번영과 화평을 빌어주는 그런 선지자들을 좋아했고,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들의 이 거짓 예언에 열광하며 재물을 가져다주는, 쉽게 말하면 돈을 가져다주는 그런 백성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참 선지자는 사람들의 태도 여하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어 전하지 아니합니다.
천만금을 가져오고 온갖 감언이설로 미혹할지라도 참 선지자는 잘못이 있으면 과감히 그 잘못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요즘 정말로 말씀을 바로 가르치면서 이렇게 공격적인 설교가 될 수도 있죠. 그런 교회는 성도들이 잘 모이지 않는다는 말씀이십니다. 그저 거짓 선지자처럼 자꾸 좋은 그런 말로 위로해주고 평강이 있으리라, 복을 받으리라, 당신의 앞뒤 잘 되리라 이러니까 기분이 좋으니까 그런 곳에 모인다는 거예요. 뭐 그렇지 않은 곳도 많지만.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이런 말씀을 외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리야, 하나님께 좋게 하리야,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리야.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럼 제가 여러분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분의 기분을 북돋아주기 위해서 이 거짓 선지자처럼 이런 좋은 말만 계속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사도 바울처럼 잘못도 지적하고 올바른 말만 해야 되겠습니까? 천만금을 가져다 주고 여러분이 저를 향해서 아무리 우리 목사님 넘버원 해도 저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왜요? 거짓 선지자가 되지 않아야 하니까. 두 번째로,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를 반대하는 자들에게 저주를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을 보세요. 매우 의미심장한 한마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자기에게 물질적인 이득을 주지 아니하면은 헛된 예언을 선포하며 백성들을 전쟁을 만난 사람처럼 공포에 떨게 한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라고 하는 자들이 참으로 가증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기를 환대하지 않거나 물질을 바치지 않는다고 그 사람을 저주하고 배척하니 거짓 선지자가 아니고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위 이단 종파에 소속된 사람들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는 것입니다. 자칭 교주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무조건 복종을 요구합니다. 헌금을 강요하고 심지어 가산까지도 몰수합니다. 아니, 이것도 모자라서 여신도들에게는 몸까지도 요구합니다. 이게 이단들의 정체예요. 이를 반대하면 무서운 보복이 있을 것이라고 엄포를 놓고 공갈을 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사이비 선지자들은 양의 탈을 쓰고 성도들을 늑탈하려고 그러는 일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이비 거짓 선지자의 이 같은 사악한 본성은 어? 이 본성을 간파한 이 사도 바울은 그들을 가리켜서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부패해지고 마음이 썩어지고 하는 얘기예요. 또 진리를 잃어버린, 하나님의 진리, 이 의의 말씀을 잃어버린 그 경건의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이라. 이렇게 마음이 썩고 진리를 잃어버리, 진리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경건을 이제 오히려 자기들이 이익을 일삼는 그런 방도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어. 입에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사람들이 그들입니다. 그러므로 불의한 사이비 거짓 선지자 주위에는 부패한 심성을 가진 죄인들이 몰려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참 선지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사로운 혈연이나 이익에 좌우되거나 자기에게 이익을 준다고 맹목적인 축복을 선포하지 않는 것입니다. 행여 자기를 비판하고 자기에게 손해를 끼친다 해도 하나님의 뜻과 상반된 보복성 메시지를 선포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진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한치도 왜곡됨이 없이 정직하게 전할 뿐인 것입니다. 본문 팔 절을 보세요. 참 선지자 미가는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외쳤습니다. 아무리 거짓 선지자들이 죄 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평강이 있으리라고 외칠지라도 미가 선지자 자신은 자기는 죄와 아무리 크고 많은 백성들의 거짓 예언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능력을 힘입어 정의를 외치고 용기를 얻어 이스라엘 전체가 우상을 숭배하며 공의를 저버리고 가난, 이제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는 총체적인 죄를 지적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강단에 문제가 생긴 것이 있다는데 대부분 뜻 있는 목사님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한국교회 강단이 언제부터 회개의 설교가 없어졌는지 회개하라는 이야기가 없다는, 복받는 얘기만, 헌금하면 복받고 충성하면 복받고 뭐 어? 열심히 봉사하면 복받고, 이 복받는데 그 복이 어떤 복이냐? 물질적인 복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럼 굳이 이 어렵고 힘든 그런 경제적인 그런 어려운 시대에 교회 와서 헌금이나 하고 앉았지 뭐 일하러 갑니까? 좋은 직장 차릴 거 있습니까? 헌금은 복 받는다는데, 물질 주신다는데. 그러나 이런 것은 언제나 제가 외쳤듯이 장사꾼 신앙인 거예요. 상업적인 신앙인 거예요. 우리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지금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도 모자랍니다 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이 이게 믿음의 사람이지, 복받기 위해서 헌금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런데 당당히 지금 그렇게 변화, 변질되고 있다는 거예요. 회개의 소리는 없이. 바로 미가 선지자가 이 살아있을 그 당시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 말씀을 참 선지자라고 한다면 어떤 경우에도 바르게 전해야 되고, 자기의 유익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왜곡하여 다른 복음이라고 일컫는 거짓 복음을 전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은 거짓말을 좋아하는, 그리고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들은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성이 무슨 성이에요? 예루살렘 성에서 올 때에 이 예루살렘 성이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은 일 절에 지금 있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수도와 옛날 성전이 있었던 예루살렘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이 서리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성 밖에 있으라고 하는 이야기는 바로 천국 밖인 지옥에 가리라는 이야기예요. 거짓말을 좋아하고 또 거짓을 지어내는 자마다 다 성 밖에 있으리라는 것입니다. 이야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세상 거짓말이 아닙니다, 지금. 아니, 기생과 또 거짓말을 했어요. 아니, 심지어 아, 모세에게 하나님도 거짓말을 시켰어요. 어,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그러기 때문에 성경에서 얘기한 거짓말은 성경을 잘못 전하는, 왜곡하여 전하는 이 목사들, 어, 거짓 선지자들, 이들을 가리켜서 거짓말을 좋아하는 자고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이비 거짓 선지자의 결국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뿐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육 절로 칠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자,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십니다.
이렇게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이 말로가 어떻게 되는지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행한 대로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낮의 사자, 곧 빛의 사자인 진리의 사자같이 가장해서 참선지자처럼 행세했으나 얼마 가지 않아 그들은 밤과 같은 심판의 흑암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비록 거짓 선지자들이 백성들의 귀에 솔깃한 그런 말을 전하고 달콤한 말을 함으로 백성들이 지지를 받을지라도 그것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 선지자인 미가 선지자가 선포한 것처럼 하나님은 일 절로부터 사 절에 보면은 이제 정치 지도자들과 본문에서 언급한 이 거짓 선지자들을 심판하시로 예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육 절에 보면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이상이라고 하는 말은 원어로 하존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계시와는 다른 것으로 환상 중에서 참 이상야릇한 그런 것을 보고도 미래의 일을 예측해 주는 것을 가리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이런 이, 이런 이상, 이게 이상한 이상이죠. 어, 이상야릇한 하나님 주시는 그런 그 비전이 아닌 그런 자기들이 지어내고 자기들이 생각해낸 그런 말로 예언을 해주고 점을 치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하고 그거의 대가로 부와 번영을 누리면서 안락한 생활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때에는 그들은 더 이상 그런 이상도 볼 수 없고 이상한 그런 환상도 볼 수 없고 어, 또 점도 칠 수 없이 이렇게 되어버림으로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없게 되며 백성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입술을 가릴 것은 그랬는데 이 입, 본래 입술을 가릴 것은 슬픔을 나타내는 표현이나 문맥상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의 배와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죄와 허물이 컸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평강을 어, 외치고 복을 외쳤는데 뭘 통해서 외쳐요? 입을 통해서 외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끄러우면 어떡합니까? 어? 부끄러우면 먼저 손이 가자 항상. 그것처럼 이 입으로 거짓 예언을 하고 쓸데없는 참 복만 외쳤으니까 그때는 하나님 심판하시고 공개적으로 많은 백성들이 알 정도로 심판을 당하니까 부끄러워서 입을 가린다는 얘기예요.
아, 평강이라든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감으로 거짓 선지자들이 예언이라는, 어, 이 예언이 거짓 예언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돼서 수치를 당하여 거짓 예언을 했던 입술을 가릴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수치와 파멸만이 저들의 몫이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서 주님은 그러잖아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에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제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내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들에게 밝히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 병 고친다고, 어디서 기적이 나타난다고, 어디서 큰 엄청난 능력이 나타난다고 아무데나 쫓아다닐 게 아니에요. 며칠 전에 저, 그 뭐야, 파주 쪽으로 가다 보니까 그 옛날 한참 엄청나게 모였던 할렐루야 기도원이라고 있어요. 폐허가, 폐허가 되버렸어요. 아, 할렐루야 기도원 같은 데가 바로 이런 곳이었어요. 아, 엄청난 기적이 나타난다고 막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몰라요. 아, 우리 교회에 나오셨던 어느 분도 아들이 질병이 있는데 그거 가서 병 고친다고 갔더니 막 칼로 긁어내고 별짓 다 한다고 그랬잖아요. 또 어디 가니까 아니, 아니 예언을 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소경이 걸어나가리라. 소경이 걸어, 잡자, 저, 저, 저 앉은뱅이가 걸어나가리라. 근데 아니 또 가보니까 똑같은 사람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어, 똑같은, 똑같은 사람 놓고. 그 사기성 아닙니까? 근데 그분이, 난 누구라고 안 해요. 혹시 제가 이 정도만 얘기도 알 분은 아실는지도 모르겠어요. 그쪽에서 가져온 그 옛날에는 참 뭐 지금같이 저, 어? 그런 게 아니고 좀 뭐요? 네온, 네온 같은 게 뭡니까? 그거 집어넣고 다시 복, 복사에 돌아가는 게. 예? 예, 비디오. 그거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왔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소경된 사람에게 눈을 뜨게 해주는데 이 꽃이 뭐냐? 그러니까 어, 어머니 어버이날 다른 날 그, 그 다는 꽃이 뭐예요? 카네이션 꽃입니다. 그래서 제가 권사님, 처음, 처음에 눈을 뜨는 사람이 이것이 꽃인 줄은 알지만 카네이션인지 무궁화인지 백합인지 어떻게 알겠어? 사기꾼이요. 그렇잖아요. 꽃인 줄은 알 수 있어요. 이게. 그러나 처음 아직까지 이 세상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 사람이 소경이 처음 눈을 떴는데 이 꽃이 무엇이냐니까 카네이션입니다 하고 나오더라고요. 잘 보세요. 그랬더니 그제야 목사님 말씀이 맞네요. 근데 지금 이단가 있어. 그 사람이. 그건 쫓아다니는 거야. 아, 아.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보이는 것에만 현혹되고 우리에게 그렇게 뭔가 기적이나 이적이나 이런 것에만 현혹되면 잘못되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했나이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할지라도 마지막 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 그 밑에서 신앙생활하면 못하겠어요. 마찬가지. 똑같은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많은 불치의 병을 고치고 능력을 행했다면 그분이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자라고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고 모이고 귀에 듣기에 좋은 설교를 하는 목사님을 좋아하는 것이 미가 선지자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마찬가지인데 주님은 이렇게 무섭고도 두려운 말씀을 하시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들의 의의, 자기들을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의 행위대로 되리라 그랬습니다. 아, 이렇게 우리들이 바라볼 때는 진짜 같고 능력 많은 사람 같고 정말 권능을 행하는 훌륭한 목사님 같은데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마지막 때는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들이 행위의 열매 진위를 낱낱이 가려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일시적으로, 아니 삶의 마지막까지 영화를 누리고 산다고 할지라도 그의 내생은 영원한 지옥의 심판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기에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말씀대로 그 밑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여전히 구덩이 같은 지옥의 심판이 기다릴 뿐입니다.
근데 누가 맹인이라고 그랬어요? 이사야서 사십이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종이라고 일컫는 자들 가운데에 성경을 위하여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제대로 듣지 않는 그 사람들이 바로 맹인이라는 것입니다. 안 못 보는 그런 소경이 맹인이 아니라 지금 성경을 제대로 볼 줄 모르는 그런 목사가 맹인이라는 거예요. 그 맹인 목사가 맹인 같은 성도들을 인도하면은 구덩이 지옥으로 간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과 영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진리의 성령을 받아 신, 신중히 처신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어서 마지막 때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